네, 공구 년 삼십칠 번 기출 보겠습니다. 그림은 일본 근해에서 발생한 지진 해파가 전파되는 시간을 나타낸 것이다. 그림의 등시선은 지진 발생 후 지진 해파가 전파된 지점들을 십 분 간격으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했습니다. 아, 문제 보시죠. 어, 일단 이 문제 풀려면 그 지진 해파는 무조건 천해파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저도 오랜만에 이제 풀, 푸니까 또 까먹었는데 지진해파가, 지진해파는 무조건 천해파다. 심해파가 될 수 없다. 왜 심해파가 될 수 없냐면 심해파라는 거는 그, 어, 파장에 비해 수심이 깊어야 하잖아요. 근데, 어, 이렇게 지진해파 같은 주기가 굉장히 긴 이게 파는 지구상에서 심해파가 될 만한 깊이가 없대요. 그러니까 주기가 너무 길어서요. 그러니까 다 천해파라는 거죠, 지진해파는. 그래서 그 이백삼십 물리 시그마 프레스 물리해양학 이백삼십칠 쪽에 이제 그런 지진 해파의 내용이 있, 지진 해일, 지진 해파의 내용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고, 자, 기역부터 보면요. A 구역은 B 구역보다 수심이 깊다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천해파 같은 경우는 속도가 수심에 비례하잖아요. 그러니까 수심이 깊으면 속도가 빠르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진앙이 여긴데, 어, A는 여기까지 왔고 B는 이제 좀 덜 갔죠. 그러니까 A가 깊으니까 빨리 간 거예요. 그래서 A 구역은 B 구역보다 수심이 깊다라고 하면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. 기역 맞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니은 C 구역에서, C 구역은 지금 어, 어디죠? C 여기 있네요. C는 이제 C 구역에서 파장은 A 구역보다 길어진다 했는데, 이제, 어, 연안에 이제 다다르거나 혹은 수심이 얕아지는 부분에서 이제 파장의 변화 혹은 주기의 변화, 파속의 변화 이거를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파가 이렇게 연안에 다다르거나 혹은 수심이 얕은 곳에 지나가면, 어, 지나가더라도 주기는 변하지 않아요. 주기는 변하지 않고 이제 파속, 그러니까 속력이 느려지고 그다음 파장도 짧아집니다. 그래서 주기는 변하지 않는다. 그거는 그 어디냐면 시그마 프레스 이백십일 쪽에가 그 주황색 형광펜입니다. 파의 주기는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썼네요. 이 부분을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래서, 어, 니은에서는 지금 빽빽하게 있죠. 빽빽하게 있다는 말은 지금 등시선이 빽빽하게 있다는 말은 지금 속력이 매우 느려졌다는 거죠. 이 대한해협 부분은 이제 수심이 얕으니까요. 그래서, 어, 기역 구, 아, C 구역에서 파장은 A 구역보다 길어진다라고 돼 있는데, 어, 파장이 짧아져야 됐다라고 해야 맞고요. 디귿 C 구역에서 파의 주기는 A 구역보다 길어진다 했는데 주기는 일정하다고 해야 맞고요. 그래서 니은 디귿 다 틀렸고, 리을 파는 진앙에서 루트 이 파이분의 지엘의 속도로 전파한다 라고 했는데 이 리을의 그 속도식은 이제 심해파식이니까 틀렸죠. 그래서 루트 지에이치라고 써야 되겠죠. 천회파니까요. 그래서 답은 기역 하나 맞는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